मुझे क्या कहोगे?
안녕하세요, 디오입니다. 어, 오늘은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아, 어, 오늘 먹어볼 음식은 그 인도, Nepal 뭐 이쪽에서 아주 유명한 전통 음식이죠. 커리, 카레입니다. 카레. 근데 오늘 가는 집이 상호가 에베레스트입니다. 어, 이천이 년도 우리 막 월드컵 할 때 그때 오픈을 하셨다 그래요. 거의 뭐 한 지금 십칠 년 넘게 지금 영업을 하시는 거죠. 그렇게 오래 영업을 한다는 거는 맛이 있다는 거잖아요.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근데 길 찾기가 힘들었습니다. 여기가 주택가하고 상권이 막 섞여 있는 동네인데 조금 길을 잘못 들어서 헤맸습니다. 네, 오늘 한번 들어가서 어떤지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주문할게요. 요 라시 중에 노란색은 뭐가 들어간 거죠?
망고가 들어갔어요.
아, 망고.
네네.
요거는 딸기고요.
네.
어, 그럼 딸기 라시 하나 주시고요. 어, 커리는 요 치킨 커리.
네.
그리고 아, 난은 어떤 난이 있죠?
플레인 기본이 있고 버터가 있고 갈릭이 있어요.
음, 버터 하나 주시고요.
네.
그리고 밥 중에 야채 볶음밥?
네네.
예, 그거 하나 주십시오.
네.
네, 에베레스트. 예, 오늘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주 어렵게 <laughs> 운동을 하면서 갔다 왔습니다. 어, 치킨 커리하고 난, 그리고 야채 볶음밥을 먹어봤어요. 그리고 음료로는 라시까지. 근데 뭐 라시는 사실 뭐 특별한 뭐 그런 맛은 아니었고, 그 요거트에 딸기 시럽이나 뭐 이런 걸 좀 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달콤하고 새콤하고, 어, 그러니까 우리가 뭐 흔히 어, 자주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었고, 어, 일단 난이 맛있더군요. 아, 그 난이 아주 사이즈도 크고, 어, 버터 난을 먹었는데 음, 버터 향이 확 나면서 그 아주 반죽이 쫄깃쫄깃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난이 어, 보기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어, 난은 아주 맛있었고, 커리가 종류가 워낙에 많은데 어, 가장 일반적인 그냥 치킨 커리를 시켜봤거든요. 근데 뭐 맛은 어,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. 크게 뭐 향신료 향이 많이 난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서 어, 먹기에 무리가 없었고, 어, 일본 카레가 우리가 익숙한데 일본 카레는 아무래도 좀 달고 좀 짭짤하고 이런 맛이 강하다면 어, Nepal 카레는 어, 조금 점잖은, 약간은 덤덤한 것 같지만 좀 깊은 맛이 나는 어, 그런 커리였습니다. 볶음밥을 또 커리를 좀 올려서 먹으려고 시켰는데 밥 자체는 제가 먹기에는 뭐 썩 큰 메리트는 없었지만 커리를 이렇게 섞어서 먹으니까 어, 나름 또 맛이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고요. 음, 근데 이 집이 뭐 수요 미식회도 나오고 상당히 유명세가 있어요. Nepal에서 오신 그 부부들이 어, 운영을 처음 시작해가지고 지금 뭐 몇 호점을 낼 정도로 직영으로 다 어, 영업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. 어, 사실은 아주 대박이 나신 거죠. 잘 된 건데, 음, 뭐 그렇게 아주 맛있다, 막 여기를 굳이 찾아와야 되겠다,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예. 요즘에 뭐 홍대나 신촌이나 뭐 강남이나 이런 어, 인도나 Nepal 커리점들이 많잖아요. 그냥 여러분 가까운 곳에서 드셔도 될 것 같고, 대신에 어, 여기는 분위기하고 좀 같이 어, 음식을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실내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완전 Nepal스러우니까 어, 좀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, 음식과 함께, 어, 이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, 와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커리를 먹기 위해서 등산을 했습니다. 에베레스트 잘 먹고 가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